미사전, 우리는 미사에 필요한 제구들을 준비해 놔야 합니다. 그렇다면 미사전 준비해야 되는 제구, 즉 주수상에는 어떤 것을 놔야 하는지와 로마미사 경본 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
먼저 배열 같은 경우는 사람들마다 다르니 패스하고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먼저 미사에 꼭 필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성작과 제병이 들어간 성합과 성반, 그리고 주수병, 그리고 손 씻는 물입니다. 먼저 포도주는 한 모금 정도의 양만 주수병에 넣습니다. 물론 신부님들 취향에 따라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물은 주수병의 삼분의 이 이상은 넣어놔야 합니다. 성작에 당장 넣는 건 조금이지만 성찬전례가 끝나고 설거지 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넣어놔야 합니다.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성합입니다. 성합에 제병을 적게 넣으면 사람이 많을 때 곤란해지고 많이 넣어도 사람이 별로 없으면 곤란해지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미사 시간에 어느 정도 오시는지 파악해야 합니다. 그리고 최소 미사 오 분 전에 다시 한번 대충 신자수를 세시는 게 좋습니다. 사실 미사 때 또 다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로마미사 경본이죠. 먼저 로마미사 경본의 경우 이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앞선 네 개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로마미사 경본에는 빨강, 하양, 초록, 파랑, 노랑의 다섯 개의 끈이 있습니다. 이 끈들은 미사 경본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. 미사 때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은 미사 경본에서 앞쪽에 있는 본기도, 예물기도, 영성체후기도와 중간에 있는 미사통상문입니다. 그래서 보통 평일 미사 때 필요한 끈은 네 개면 됩니다. 그래서 빨간색을 주요 기도에 넣고 하얀색은 미사통상문 시작 부분에, 초록색은 감사송 부분에, 파란색은 주님의 기도 부분에 놓으면 됩니다. 참고로 연중 시기에는 주일과 평일에 기도문이 같습니다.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또 성인 축일의 기도문의 경우 통상문 뒤쪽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